안녕하세요 여러분, 낭만닥터 문용진입니다. 오늘은 목포에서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소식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목포를 비롯한 전남에서 올해 전국체전이 열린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10월 13일부터 19일까지 제104회 전국체육대회가 열립니다. 이 전국체전을 위해 목포에서는 종합경기장 공사가 한창이었는데요. 목포 대양동에 자리하게 된 목포 종합경기장이 이번 전국체전의 메인 스타디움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2019년부터 시작했던 종합경기장 공사가 바로 지난 9월 6일에 마치고 준공식을 열었다고 합니다. 이 종합경기장은 주 경기장과 보조 경기장을 포함해 26,468제곱미터로 지상 3층 16,468석의 관람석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이번 전국체전의 개폐식, 그리고 장애인체전의 개폐식, 육상경기 등 다양한 경기와 행사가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대규모 경기장 건립을 위해 국비 200억, 도비 330억, 총 포함해서 1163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다고 하는데요. 전국체전 개최를 위해 많은 준비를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전국체전이 어떻게 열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겠죠. 104회 전국체육대회는 10월 13일 금요일 개막식으로 시작으로 19일 목요일까지 7일간 목포를 중심으로 전남의 여러 지역에 분산해 열리게 됩니다. 종목은 총 49개 종목으로 목포를 포함해 전남의 70개 경기장에서 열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목포의 경기장 수는 19곳으로 육상, 수영, 축구, 테니스 등을 비롯한 12개의 종목이 열립니다. 그리고 10월에 전국체육대회가 끝나면 곧바로 전국장애인체육대회가 이어집니다. 전국장애인체육대회는 11월 3일 금요일부터 8일 수요일까지 6일간 열리는데요. 장애인체육대회 역시 목포 종합경기장을 비롯해 전남의 38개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종목은 사이클, 수영, 역도, 육상, 조정 등 31개의 종목이 있다고 하네요. 목포에 대규모 종합경기장이 신설되면서 이번 전국체전과 전국장애인체전이 끝나고 난 뒤에도 이 경기장의 활용이 기대가 됩니다. 목포에서 콘서트 같은 대규모 행사도 가능하게 될 테고요. 목포 국제축구센터가 있지만 축구 경기에도 폭넓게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우리 일반 시민들이나 체육 동호인들에게도 개방이 된다면 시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질 높은 체육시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목포 국제축구센터를 홈으로 둔 FC 목포가 전국체전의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요. 그 FC 목포의 선수를 만나보았습니다.
오늘 이긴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네. 일단 선수들이 다 같이 이기려는 의지도 강했고 또 준비했던 과정이 잘 나온 것 같고 또 전반기 때 저희가 창원 원정에서 좀 패한 게 있었는데 좀 복수하자는 의미도 컸고 또 이렇게 대승을 할 수 있게 됐고 골도 넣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첫 골 차는 순간 들어갈 줄 아셨어요?
이제 여기 의무 트레이너 쌤한테 장난 삼아 경기 전에 왼발 감이 좋다고 말했는데 그냥 좀 감이 좋아가지고 잘 잡아놓고 한번 때려보자 했는데 또 그게 잘 맞아서 골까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4대 0은 오랜만이시죠? 홈에서는 4대 0이 제일 큰 스코어라고 들었는데,
네, 네, 맞습니다.
대승을 4대 0이 될 줄 아시진 않았죠?
예상은 못했고 그냥 선수들이 좀 다 같이 도와주고 또 서로 힘이 돼주고 하다 보니까 서로 찬스도 많이 골 넣을 수 있게 도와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골도 잘 넣고 대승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겨서 13경기 무패이죠.
네.
앞으로도 계속 될 것 같나요?
지금 이 분위기로면 충분히 시즌 끝나기 전까지 무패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지금 흐름이 너무 좋아서 우승까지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10월 13일부터 19일 날 전국체전을 앞두고 있는데, 전국체전에 본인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득점왕도 하고 싶으신지.
네. 일단 개인 목표보다는 체전이 목포에서 열리기도 하고 정말 체전 우승하고자 하는 저희 목표가 크다 보니까 개인 목표보다는 팀 우승이 먼저라고 생각해서 잘 준비해서 우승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능하다고 생각하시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포 시민들께, 그리고 여기 서포터즈 아까 응원하신 분들 엄청 응원 열심히 해주셨거든요.
네.
목포 시민들과 서포터즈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매번 홈 경기 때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많은 사랑이랑 많은 관심이랑 많은 응원 이렇게 주시는데 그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승리할 수 있다고 보고 또 앞으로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목포에서 모두의 기대와 염원을 받고 있는 전국체육대회 그리고 전국장애인체육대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어느새 전국체육대회는 19일 앞으로, 전국장애인체육대회는 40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성공적인 개최와 안전하고 열띤 경기가 이루어질 수 있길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국체전을 계기로 더 활력 넘치는 목포가 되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